안녕하세요, 민사능입니다. 오늘은 진짜 진짜 정말로 레이드 팜을 완성시켜서 불사의 토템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레이드 팜을 이 맵에서만 두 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만들기는 싫어서 원래 있던 팜을 고쳐보겠습니다. 먼저 침대까지 있어야 마을 판정으로 레이드가 시작된다고 시청자분이 말씀하셔서 주민이 있는 곳에 침대를 놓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주민이 있는 곳에 침대도 추가했으니 바로 흉조 버프를 얻고 다시 와보겠습니다. 진짜 이대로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정말로 고쳐졌습니다. 레이드 팜을 고쳤으니 5번 정도 팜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레이드가 시작되면 이런 식으로 몹들이 스폰됩니다. 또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5번 정도 레이드 팜을 작동시킨 결과 큰 상자 기준으로 불사의 토템을 약 한 상자 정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3번의 시도 끝에 레이드 팜을 고쳐주었으니 26일차 끝.